소장님, 뭐 얘기 나온 김에 환율이 많이 내려가서 좋아진 겁니까 이거?
뭐 워낙에 높은 환율을 구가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정상화 범주 내로 들어가는 것 자체는 나쁘지가 않는데 어, 굉장히 낮은 환율로 현재 갑자기 쑥 내려갔거든요.
음. 음. <clears throat> 우리 정부가 잘해서입니까?
뭐냐? 아니요, 우리 문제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. 일단은 다 대외적인 변수 때문인데 일단은 변동폭이 크다는 것 자체는 늘 문제가 돼요.
상관이 없어요. 음. 그렇지.
높으면 높은, 높은 대로 낮으면 낮은 대로 어느 정도 계획을 세울 수 있어야 되는데 경제가 밑으로 이십오 원 위로 이십오 원 하루에 오십 원씩 왔다 갔다 한다면 이게 주식도 아니고 환율이 쩐을 다투는 건데 뭐 오십 원씩 하루에 변동폭이 생긴다면 이건 기업이라든지 환거래하는 쪽 입장에서는 이건 현기증 나는 수준이 아니고요.
음. 그렇지. 글쎄 말이야. 이거는 정상이 아니죠, 절대. 음. 음.
뭐 거의 기절하는 수준입니다. 일을 못하는 수준이거든요.
그렇지, 그렇지.
예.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도 변동폭이 굉장히 크게, 낙폭이 크게 해서 일단은 쑥 내려가서 천삼백 대로.
네. <clears throat>
어, 환율 밴드가 낮아진 거는 좋은데 변동폭이 커지는 게 에, 좋은 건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, 그러면 왜 이렇게 급격하게 변동이 생겼느냐?
음. 음.
하나는 트럼프발 관세의 영향이죠. 그래서 음. 트럼프가 결론적으로는 전 세계를 상대로, 특히 이제 아시아를 상대로 관세 협상을 하고 말 안 들어? 그럼 나 환율로 내가 마지막에 가가지고 니네들 어, 무역으로 번 거 다 뽑을 거야. 이렇게 얘기해서 쉽게 말하면 상대국 통화에 대한 예, 환율을 낮추고 상대국 통화를 강세, 절상을 유도하는 전략을 음, 취할 것이다 라는 게 이미 확인돼 있는데, 최근에는 그게 이제 트리거가 당겨진 게 대만 쪽에서 확인이 된 거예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대만 쪽에서 나온, 일단 정부는 나중에 루머라고 어, 부인을 했습니다만, 대만과 미국도 역시 우리처럼 이제 무역 협상을 하고 있는데 대만이 환율 관련해서 미국의 정책을 용인할 것이다라는 얘기가 대만에 쫙 퍼진 거예요.
아.
네.
음.
그러니까 헉, 그럼 이제 우리 환율, 환율은 올라가고 대만 통화의 가치는 떨어지는, 아니, 가치는 올라가는 대만 달러 절상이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해서 시장이 화들짝 놀랐거든요.
네. 음.
대만은 통화가 비교적 안정적인 나라예요. 일 년에 한 육 퍼센트, 오 퍼센트밖에 안 움직이는데 이틀에 십 퍼센트가 움직였어요.
음. 음.
와.
일 년치가 이틀에 움직였어요.
음.
그러니까 대만도 뭐 어마어마한 사실은 이제 충격 급락, 예, 환율 급락이 나왔죠.
예.
그래서 대만발 충격이 나오니까 어? 다른 아시아 나라도 응? 우리도 여차해서 트리거가 당겨지면 저 정도 폭락이 가능한 거 아니야? 라고 해서 <clears throat> 아시아 통화가 동반 현재 급락 중에 있다.
어.
이렇게 보실 수 있고, 그 여파가 이제 우리도 같이 묻어가는 거죠.
음.
그 다음에 우리는 특히 이제 하나 더 얹어지는 게, 대만 예를 들어서 이제 주요 어 지금 현재 에, 에, 논의의 대상으로 떠오르는 게 생명보험사,
어.
음.
생보사거든요.
음.
음.
고객한테 돈을 이렇게 쭉 받지만 그 받은 돈을 자체 내에서 투자하기엔 대만 시장이 작으니까 받아놔서 쌓아놓은 돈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.
음.
그 돈을 다 사실은 미국으로 투자했거든요.
아.
미국 채권 등등등에 많이 투자해놨는데 가만있어 보자.
어. 네네.
그러면 미국에 투자했던 게 <clears throat> 다시 우리나라 대만 나라로 들어올 때 지금 환율이 절상되고 나면 앉아서 환차 손을 입거든요.
네.
그렇잖아요. 일 달러 해놓은 게 대만으로 들어올 때 뭐 천 원에 들어와야 되는데 칠백 원에 들어온다. 이렇게 되면 앉아서 환차 손 입잖아요. 그러니까 부랴부랴 부랴부랴 대만이 환 헤지를 걸기 시작했어요.
음. 어.
음.
그동안 환헤지 안 했던 물량이 많았는데, 그리고 그 환헤지 수단으로 원화를 택했습니다.
예.
그래서 대만 통화가 그 물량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나라 원을 대만 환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나라에서 달러 관련한 환헤지 거래를 대만이 합니다.
음.
그러니까 여기에서 <clears throat> 원 달러를 대만이 링크 잡아가지고 환헤지 전략을 쓰는데, 대만이 지금 급격하게 환율이 내려가고 달러를 팔고 자기네 돈을 더 떨어지기는 사야 되니까 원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달러를 팔고 원을 사는 거래. 좀 내용은 복잡한데 이런 거래를 우리나라 시장에서 하게 됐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는 <clears throat> 미중 갈등 영향도 한번 받고 아시아 시장 동반 하락하겠다 하는 그런 어떤 시장의 view도 한번 받고, 더군다나 대만에서 우리나라 원을 통해서 하려고 했던 환헤지 수단도 우리나라에서 또 한 방 막 직접적으로 맞고, 이러다 보니까 우리도 동반해서 급변동하면서 환율이 떨어졌다.
음. <clears throat>
현재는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에, 문제는 이런 흐름이야 충분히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데 변동성을 좀 줄여야 되고요. 또 하나는 우리도 지금 대만도 환이 급격하게 떨어진 이유가 뭐냐면 <clears throat> 미국하고 환율 합의하는 거 아니야? 이것 때문에 떨어진 거거든요.
네. 네.
근데 우리도 원래 미국과 협상할 때 환율이 당초에는 의제가 아니었어요.
음.
근데 최상목이 미국 가가지고 투 플러스 원 회담하면서 환율 문제를, 통화 문제를 의제로 예, 올려, 올려놓고 왔어요.
아이고, 최상목이가.
그러니까 이제 꼼짝없이 그 얘기를 해야 돼요, 미국하고.
음.
그럼 미국 입장에서는 당연히 원화 절상해라, 환율 떨어뜨려라.
음.
아, 환율은 아무튼 그 얘기를 할 거 아닙니까?
네.
범위의 차, 범위의 차이 또는 프로세스의 차이는 어느 정도 있을 수 있으나 총체적으로, 총론적으로 보면은 우리 반이 그렇게 가는 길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. 미국의 요구사항이 뻔하니까.
그렇지.
그러니까 이제 대만 사례가 우리에게도 곧 닥칠 문제가 아니냐라고 시장이 우려가 커지고 있는 거죠. 예.
아이고.
음. 그러고 막기 위해서는 기도가 필요하다. 광화문으로 나오세요, 윤 대통령님. 우리가 통일 대통령 만들어 줄 테니까 꼼짝 마줘. 재첩국 맛있단 말이야. 재첩국 먹으랄 때 안 먹으면 내 성도 아니야. 마.
예.
메이저 재첩국이야. 어, 그러네.
<laughs>
누가 그 마, 마이너라 그랬으면 그러네.
알겠습니다. 네, 오늘도 박시동 소장님, 이상민 크리에이터와 함께한 목요일 김용민 브리핑이었습니다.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 저희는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